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재밌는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아주 그냥 놀랍도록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어요? 내 몸속을 지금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훤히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투명한 창문이 있다면 말이죠. 근데 놀랍게도요, 그 창문이 우리 모두한테 이미 있어요. 바로 여러분의 혀입니다. 에이, 설마 하시겠죠? 근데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진짜 놀라운 비밀이에요.
사실 이 혀를 보고 건강을 아는 게 뭐 요즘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아주 정교한 고대의 지혜거든요. 자, 그 시작점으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한의학에서는요, 의사가 환자를 진단할 때 크게 네 가지 방법을 써요. 이걸 사진이라고 부르거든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되게 흥미롭죠? 그냥 듣고 묻고 맥을 짚는 것보다 더 높은 경지가 있어요. 바로 눈으로 보는 것, 즉 관찰인데요. 옛날에는 이걸 글쎄 신의 경지라고까지 불렀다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옛날 한의학 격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보고서 아는 것을 신이라 한다. 그냥 보기만 해도 병을 안다는 게, 와, 왜 이렇게까지 높게 평가를 받았을까요?
여기에 아주 비극적인 실화가 하나 있습니다. 전설적인 의사 편작 이야기인데요. 이 편작이 채나라 왕을 딱 보자마자 알아차린 거예요. 아, 병이 피부에 있구나. 근데 왕은 무시했죠. 열흘이 지나니까 병이 근육까지 파고들었어요. 왕은 오히려 불쾌해했고요. 결국 병이 뼛속까지 깊어졌을 때 편작은 그냥 고개를 저으면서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이 타임라인을 보면 딱 느껴지죠. 눈에 보이는 그 작은 신호를 무시하는 게 얼마나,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낳는지 말이에요.
자, 편작이 왕의 얼굴빛을 보고 병을 알았다면 우리는 어디를 봐야 할까요? 우리 몸에서 볼 수 있는 곳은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 몸의 가장 정직한 내부 보고서라고 불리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혀예요. 왜 하필 혀가 그렇게 특별한 걸까요?
한의학에 이런 핵심 원리가 있어요. 안에 있는 것은 반드시 밖으로 드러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되게 간단해요. 우리가 사과 속이 썩었는지 알려면 껍질에 멍이 들었나 점이 생겼나 보잖아요. 바로 그거랑 똑같은 이치예요.
바로 이겁니다. 혀가 왜 가장 믿을 만한 정보원인지 이 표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얼굴이나 손은 화장으로 가리기도 하고 막 꾸미잖아요. 근데 혀를 더 예쁘게 보이려고 화장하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없죠. 그러니까 혀야말로 우리 몸속 상태를 있는 그대로 어떤 필터도 없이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은 딱 하나예요. 여러분의 혀는 몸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하나도 빼거나 더하지 않고 그대로 보여주는 유일한 진실의 거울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그 거울을 어떻게 읽는지 한번 배워볼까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혀는요, 그냥 맛을 느끼는 근육 덩어리가 아니에요. 우리 몸 전체를 그대로 축소해 놓은 아주 상세한 홀로그램 지도 같은 거거든요.
자, 다들 자기 혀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부터 이 지도를 한 조각, 한 조각 맞춰볼 거예요. 내 몸속 장기들이 혀에 어디에 딱 자리 잡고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죠.
제일 먼저 혀끝, 혀의 가장 앞부분 있죠? 여기가 바로 우리 몸의 상부, 그러니까 심장과 폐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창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혀끝이 유난히 빨갛다? 아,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심장에 열이 좀 찼나? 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다음은 혀의 가운데 부분. 여기는 우리 몸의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소화 시스템, 그러니까 간, 위, 장의 상태가 나타나는 곳이에요. 만약에 이 부분에 하얀 설태가 두껍게 껴있다? 아, 내가 뭘 잘못 먹었나? 소화기관이 좀 힘들어하나? 이런 신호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혀의 가장 안쪽, 저기 목구멍이랑 가까운 혀뿌리 부분. 여기는 우리 몸의 근본적인 에너지랑 관련이 깊은 하부, 즉 신장이나 방광 같은 기관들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되는 곳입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혀끝은 상체, 가운데는 중체, 그리고 뿌리는 하체. 어때요? 이제 여러분은 혀 하나만 딱 보고도 내 몸 전체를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스캔할 수 있는 그런 기본 지도를 갖게 되신 거예요.
자, 그럼 이 지도를 갖게 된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 지식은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정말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거든요.
이건 그냥 단순한 지식이 아니에요. 부모님 혀를 한번 봐드리면서 건강을 챙기는 효심이 될 수도 있고, 우리 아이 혀를 보면서 성장을 돕는 사랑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병이 커지기 전에 나 자신을 지키는 아주 현명한 방법이 되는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다음 가족 모임이나 친구들 만났을 때 여러분이 혀 한번 내밀어봐 하면서 이런 놀라운 지혜를 쓱 나눠주는 거예요. 와, 아마 그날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될걸요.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행동 지침을 하나 드릴게요.
자, 이제 여러분이 직접 첫 번째 진단을 해볼 시간이에요. 뭐 거창한 거 아니에요. 전문 지식 하나도 필요 없어요. 그냥 거울 하나 찾아서 혀를 쑥 내밀어 보고 어, 내 혀는 어떻지? 하고 궁금해하는 것. 딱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혀는요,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말을 걸고 있어요. 자, 이제 그 목소리를 들을 준비 되셨나요?